야, 요거는 근데 뼈보다 살이 더 많노? 이쪽이 낫나? 여기가 낫네, 그죠? 살이 막 두툼하게 죽이네. 드디어 막 팔팔 끓습니다. 뜨끈한 국밥 한 사리에 소주 하러 가봅시다, 여러분. 여러분, 오늘 우리 대감님들의 최다 요청사항, 명색의 조선남자인데 뜨끈한 국밥 한 그릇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국밥에 소주 한 잔 컨텐츠 언제 해주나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 총 3가지 종류의 국밥을 준비했는데요. 구매처는 백년식당 안일옥이란 곳입니다. 경기도 안성에서 1920년부터 장사를 시작해서 4대째 대물림을 받고 있는 전통식당이라고 합니다. 총 3가지 종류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로 꼬리곰탕 1인분에 14,000원, 도가니탕 일명 스지라고도 하는데 가격은 동일합니다. 마지막으로 안성국밥 7,000원에 구매를 했어요. 같이 곁들여 먹을 대파랑 겉절이, 소금까지 같이 옵니다. 딱 꼬리곰탕을 먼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국물이 막 걸쭉하네. 야, 요 고기가 밑에 깔려 있습니다. 몇 개야? 아, 생각보다 좀 적은데. 스지탕까지 같이 넣어야겠다. 스지 형님도 막 들어가 있어. 이렇게 해가지고 총 2인분이거든요. 어우, 이제 좀 그래 푸짐하네. 이게 냉동인데 살짝 제가 해동을 한 상태고요. 원래 소꼬리곰탕이나 스지탕 같은 거 식당 가서 먹으면은 고기 몇 덩이 안 들어있는 건 현실이긴 해요. 왜냐면 단가가 워낙에 비싸니까. 야, 요거는 근데 뼈보다 살이 더 많노? 이쪽이 낫나? 여기가 낫네, 그죠? 살이 막 두툼하게 죽이네. 일단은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봅시다. 간이 안 돼 있겠지만 물론 혹시 모르니까. 아, 싱겁네. <laughs> 아, 근데 확실히 뭔가 이 그 진국의 스멜이라고 해야 되나, 그게 나네요. 정성이 들어간 맛이 납니다. 국물에서. 같이 동봉돼서 온 소금인데 볶은 소금 같아요. 그냥 한번 먹어보자. 간수가 굉장히 많이 빠진 소금 같은데. <laughs> 볶은 소금 확실히 간수가 많이 빠지긴 했네. 그래도 소금은 소금인지라 짜긴 짜네요. 그리고 요 위에 파도 사라락 올려주고, 아우 드디어 막 팔팔 끓습니다. 뜨끈한 국밥 한 사리에 소주 하러 가봅시다, 여러분. 아, 간 됐나 이제? 아, 딱 됐어. 제가 또 막 요리사 출신 아닙니까? 간 정도는 한 방에 맞춰버립니다 그냥. <laughs> 곰탕을 총 3번 나눠서 끓이잖아요 보통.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끓여서 한 섞은 정도의 느낌. 다진 마늘 안 넣으시나요 하시는데 곰탕에는 다진 마늘은 잘 안 들어가요. 곰탕은 딱 본연의 맛을 느껴야지. 오늘 소주는 요 호리병에다가 좀 미리 옮겨 담아놨습니다. 왠지 국밥과 어울리는 요런 느낌으로 한번 먹고 싶어가지고. 꼴꼴꼴꼴. 소꼬리 요놈 요 녀석 먼저 뜯어봅시다 여러분. 같이 온 초간장에 듬뿍 찍어가. 고기 쫀득쫀득하다. 쫀득쫀득해.
꼬리 같은 경우에는 좀 잘 못 삶으면은 엄청 질기거나 엄청 녹아내리거든요. 얘는 딱 적당하게 잘 삶겨가지고 쫀득쫀득합니다. 쫀득쫀득. 꼬리가 4개 들어있었는데 벌써 한 개 클리어 해버렸어. 가격이 싼 편도 아니고 비싼 편도 아니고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보통 식당 가면은 1인분에 한 14,000원, 15,000원 하죠. 더군다나 삼계탕도 요즘 14,000원씩 하는 시대인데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이거 집에 있던 석박지인데 완전 곰삭은 맛 아시죠? 색깔만 봐도 얼마나 삭은지 보이죠, 여러분? 스지 형님 먹어봅시다. 스지 형님. 스지 비주얼 한번 보이소, 여러분. <laughs> 야들야들이다. 이거는 소주 한 발 장작 시켜놓고 먹어야 된다. 꼴꼴꼴꼴 듬뿍 찍어가. 야들야들. 아이, 미쳤네요, 미쳤어. 아, 진짜 야들야들하다. 술이 또 술술 들어가겠다. 크리스마스에 국밥에 소주라니 너무 좋잖아, 조합이. <laughs> 아, 나만 좋은가? 나 너무 아저씨인가? 아, 한잔 합시다. 똑딱. 아, 요번엔 아까 꼬리 큰 거 먹었으니까 요 얇은 꼬리. 꼬리 끝부분인데도 굉장히 도톰합니다. 도톰해. 뼈에 구멍이 났지? 소국밥 종류 안에 있는 건더기는 진짜 요 초간장에 찍어 먹는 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맛있네. 쫀득쫀득 야들야들. 고기 몇 점 먹었다고 벌써 뭔가 좀 텅텅 비어 보이는데? 여기다가 이제 밥 한 공기 뚝딱 말아 먹으면 이제 끝났지. 면도 넣어버리죠 하시는데, 그래 뭐 이왕 밥 넣은 거 면까지 넣자. 하나만 넣으면 섭섭하잖아. 면 삐진다 이거. <laughs> 끓는 동안 또 소주 한잔 합시다. 꼴꼴꼴꼴. 똑딱. 아, 스지 하나 딱 올리고 석박지 턱 올리면 이만한 술안주가 없다, 그죠? 꼬리곰탕이 좋은가요? 도가니가 좋은가요? 진짜 아우, 둘 다 각자의 매력이 있어가지고, 꼬리곰탕 같은 경우에는 살이 같이 붙어 있으니까 좀 살 씹는 식감이랑 쫀득한 식감이 서로 공유를 하고 있는데, 도가니 같은 경우에는 살이 없죠. 그 야들야들한 식감에 먹는 거죠. 야들야들. 이건 진짜 찐 사리곰탕 아닙니까? 찐 사리곰탕. 요 면 위에다가 후추 좀 올려가지고. 한 입 한 입이 술안주야. <laughs> 면도 맛있는데 밥은 더 맛있겠지. 면도 맛있고 밥도 맛있고 밥 한 숟가락 떠가 요런 또 장아찌류랑 무도 맛있거든. 스제 형님 어디 도망갑니까? 면 퍼지겠다. 아이고 우리 아까운 면. 이 비싼 고기 놔두고 지금 면 퍼지는 거 걱정하고 있는 그죠? 어우, 고기 하나 뜯자. 저는 진짜 그냥 찐 한국인인가 봅니다. 국밥에 소주 한 잔 하니까 든든하게 죽이네. <laughs> 여기 추천할 만한가요? 다른 데랑 차이가 있나요? 하시는데 이 정도 가격대면은 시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고기를 일단 잘 삶았어요. 그리고 잡내가 하나도 안 납니다. 깔끔해요, 깔끔해. 아니 무슨 술입니까 하시는데 그 이강주라는 술의 병인데 지금 소주 넣어놨어요, 소주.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소국밥을 한번 주문해서 먹어봤는데 고기도 굉장히 맛이 있었고요. 뭐 국물도 깔끔한 게 뭐 군더더기 없었습니다. 특히 이런 거 잘못 시키면은 조금 잡내가 나는 것도 있긴 한데 잡내도 없었고요. 가격 대비 뭐 이 정도면은 만족을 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! <laughs> 자, 이제 요 남은 음식 가지고 2차 가겠습니다.
안녕.
2차는 소통 방송 준비되어 있습니다.